추천 눌러주세요. 나 살려주세요! 죽여, 새끼야, 개새끼! 이런. 저도 저렇게 되는 건가요?
Don't you see?
그렇습니다.
The prisoner is waiting destruction.
캐시템을 사용하지 않으면 저렇게 되죠. 캐시. 아니.
Why use your human sight to track the Uruk?
좋아.
I see more than any mortal.
새로운 스킬로 이제 놈들을 잡아야겠다. 자, V를 눌러서 타겟을 잡고, 자, 저는 X. 이제 얘를 잡아야 되는 거야, 이제.
Slay the orc captain. Cut off the head of the snake, and the body will wither.
바타란 깨틴. 바타란 깨틴. 캐틴을 잡아라.
I must take out the eyes of the
그 전에 궁수 새끼들을 headshot 해주세요. 좋아, 궁수들을 headshot 한다. Headshot! 좋았어.
I think something just moved.
이런. 놈들이 너무 많군. Headshot! Headshot! 좋아. <laughs> 야야, 지금 웃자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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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laughs> 기모찌. <laughs> 훌. 네. 좋아. 반대로 보자. 저기다. 활이 남아있나? 지금이니! 아! <laughs> 훌! 네. 엘프샷, 엘프샷. 이게, 이가 엘프샷이구나. 자, 놈 유인하자. 놈을 유인하자. 유인해야겠어. 쭈구리 상태 스페이스 누르면 더 빨리 갑니다. 아, 그래? 알았어. 쭈구리 상태에서 스페이스바를 눌러라.
Quartermaster don't like to wait for his supplies. His grindstone was gathering dust for half the trying to escape.
어이야! 잠깐, 가만있어.
Starve to death on the boat. Don't think you can get away.
조태판 받아. 조태판 받아.
Punish you by
잠깐만, 아이, 걸리는데? 저렇게 가야 되는데?
You were fast enough to escape, eh?
걸리는데? 됐다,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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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Man can outrun an Uruk.
에이, 출발. 시로니! 아!
See those slaves?
<laughs>
They tried to get away, and now they will die. Die to a cold.
야, 올라갈 수 없냐? 아, 쉬워, 못 올라가.
Same fate awaits you.
좆됐다. 잠깐만. 뭐가 걸리면 좆된다. 이제 보스 걸리면 좆된다.
Do not try to run again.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Harder without
가만있어. 그렇지, 그렇지. 아무도 없지. 오, 야야야야.
켜면서 어디 갔지? 여기 어딘가 있었는데 어디로 숨어버린 걸까? 예.
아, 씨발, 좆됐다. 좆됐다.
예씨, 뭔가 잘못 본 건가? 지금이니! 아이씨, 예! 아이 자식이! 예! 헤이! 제법이구나, 예송이. 내 놈의 목숨을 여기서 끝내주마.
이 새끼야! 어쩌라고, 이 자식아!
예! 아이, 잠깐만요, 형님.
Not today!
오르래! 이놈의 새끼가.
째! 째! 호이! 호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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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자자자자자!
아, 김오찌.
You win! Perfect!
아!
새끼야, 이리 와! 어디 도망가려고, 이 새끼야. <laughs> 이것이 바로 진정한 실력이지. 야, 빨리 먹자. 자, 전기를 흡수해야 돼. 자, 이게 그 칼의 영혼을 흡수하는 거야. 얘네를 죽여서 칼의 영혼들을 흡수하는 pick up control. 자, 망치에 흡수한다. You win. 좋아, 이렇게 해서 얘를 이제 여기에 흡수시켰다. 넥슨 캐시의 힘이 이렇게 강할 줄이야. 뭐야, 이 병신아. 거시기 많구만. 도와주세요. 아, 뭐야. 당신도 넥슨 캐시인가요?
그렇습니다. 저도 넥슨 캐시죠. 넥슨은 너무 좋아요. 카트라이더도 했었지요. 그리고 크레이지 아케이드도.
크레이지 아케이드까지?
<laughs> 이보세요. 자, 당신도 캐시를 사용했군요.
도와주세요!
다들 이렇게 됩니다. 시작은 다 이렇죠. 하지만 진짜 고수가 되려면 캐시를 사용해야 돼요.
<clears throat> 엄마 핸드폰까지 만져갖고 그렇게 돈을 긁어 모아야 됩니까?
아마도요. <laughs> 그렇지만 진정한 고수가 되려면, 영웅 길드에 가입하려면 넥슨 캐시는 필수라고 할 수 있죠. 이 병신처럼 되고 싶지 않다면 당신도 캐시를 질러야 될까요?
아, 그런...
골렘, my precious. 골렘, 골렘.
뭐야, 저 새끼. 감기 환자인가요? 아닙니다. 저 녀석도 캐시 환자죠. 캐시를 많이 질러서 저렇게 늙어버렸어요.